이번에 들려드릴 이야기는 촛국 먹고 아그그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촛국 먹고 아그그. 글 정재왕, 그림 신가영 선생님입니다. 옛날 옛날 어느 산골에 허순달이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하루는 이 양반이 난생 처음 한양 구경을 갔어요. 신기한 게 너무 많아 이리저리 기웃기웃 하다 보니 어느덧 날이 어둑어둑해졌지요. 그런데 저만치에 불이 환하게 켜진 가게가 하나 있는 거예요. 어라? 저 집은 아직도 불이 환하네 그려. 허순달은 얼른 거기로 가보았지요. 그 집은 초를 파는 가게였어요. 하얀 가래떡처럼 생긴 막대기 끝에 불을 붙이니까 작고 예쁜 불꽃이 피어나면서 집 안을 환하게 비추는 거예요. 야, 그거 참 별스러운 물건이로군. 세상에 태어나서 초를 처음 본 허순달은 너무나 신기했지요. 그래서 허순달은 그 초를 한 보따리 사가지고 산골 마을로 돌아왔어요. 그러고는 집집마다 그 초를 한 자루씩 나누어 주었어요. 그런데 그만 한양 자랑을 잔뜩 늘어놓느라 그 초를 언제 어떻게 써야 하는지 사람들에게 설명해 주지 않았던 거예요. 태어나서 처음 보는 이상한 물건을 하나씩 받아든 동네 사람들은 고개를 갸우뚱거렸어요. 그 참 요상하게 생긴 물건일세 그려. 그러게 말일세. 이걸 어디에 쓴담? 동네 사람들은 선물을 준 사람한테 도로 물어보기도 쑥스럽고 해서 훈장님을 찾아갔어요. 훈장님은 마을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는 분이라 아는 게 많았거든요. 동네 사람들은 훈장님에게 초를 내밀며 물었지요. 훈장님, 훈장님, 이게 도대체 뭐하는 물건인가요? 저 건너 허순달이 한양 갔다 오면서 선물로 하나씩 나눠준 것이랍니다.
그런데 이건 훈장님도 처음 보는 물건이에요. 하지만 훈장 체면에 모른다고 할 수가 없었어요. 훈장님은 이렇게 둘러대지요. <coughs> 그건 바다에서 사는 뱅어라는 물고기요. 그놈을 잡아서 햇볕에 바짝 말리면 그렇게 된다오. 뱅어라고요? 세상에 참 별스럽게 생긴 생선도 다 있네요. 그러면 훈장님, 여기 이 뾰족하게 나온 건 뭡니까? 어떤 사람이 초의 심지를 가리키며 물었어요. 그건 뱅어 주둥이요. 그럼 이 밑에 있는 구멍은 뭡니까? 아, 그거야 똥구멍이잖소. <laughs> 아, 그렇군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였지요. 역시 우리 훈장님은 모르는 게 없다니까. 그런데 훈장님, 이 뱅어는 어떻게 요리해서 먹나요? 물에 넣고 푹 끓여서 먹으면 되지요. 맛은 좀 떨떠름하지만 몸에는 아주 좋다오. 자, 어디 그 물고기 몇 마리만 내놓아 보시오. 지금 당장 국을 끓여오도록 할 테니. 마을 사람들은 초를 몇 자루 모아서 내놓자 훈장님은 그걸 아내에게 건네며 국을 끓여오라고 했지요. 부엌에 들어간 부인은 초를 반으로 동강동강 잘라 끓는 물에 넣고 파도 숭숭 쓸고 마늘도 콩콩 다져 함께 넣고 소금이랑 고춧가루도 간도 알맞게 맞추었지요. 드디어 촛국이 팔팔 끓자 부인은 한 사람 앞에 한 그릇씩 떠서 나누어 주었어요. 먼저 훈장님이 촛국을 후룩후룩 마셨어요. 그러자 사람들도 따라서 촛국을 후루룩 마셨지요. 그런데 이게 맛이 영 이상한 거예요. 입안은 떨떠름, 속은 울렁울렁, 꼭 토할 것만 같았지요. 훈장님, 이 뱅어라는 생선은 맛이 좀 이상합니다. 혹시 상한 게 아닐까요? 그 모르는 소리 하지 말게. 옛말에도 입에 선약이 몸에 좋다고 하지 않았나? 아무 말 말고 쭉 마셔보게. 아, 이래서 훈장님과 동네 사람들은 코를 틀어막고 억지로 촛국을 다 마셨어요.
그런데 마침 허슨달이 훈장님 댁으로 인사를 드리러 온 거예요. 그러자 동네 사람 하나가 허슨달의 손을 덥석 잡으며 인사를 했어요. 아이고 여보게, 참으로 고맙네. 자네 덕분에 그 몸에 좋다는 뱅어를 다 먹어보고 말이야. 네? 뱅어라니 그게 무슨 소린가? 그러자 그 옆에 서 있던 사람이 먹다 남은 그릇을 내보이며 말했지요. 아, 여기 있잖아. 자네가 우리에게 선물로 준 하얀 물고기 말일세. 아니, 이걸 먹었단 말인가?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건 먹는 게 아니라 밤에 불을 켜는 데 쓰는 걸세. 그게 정말인가? 그렇다니까. 허슨달은 주머니에서 초 한 줄을 꺼내더니 심지 끝에다 불을 붙였지요. 그랬더니 불꽃이 타오르면서 빛이 나는 거예요. 자, 보게. 이렇게 불이 타오르지 않는가? 이것을 본 동네 사람들은 모두 펄쩍펄쩍 뛰면서 소리를 질렀어요. 아이고, 큰일 났군. 우리가 불을 먹은 거야. 아이고, 뱃속에서도 저렇게 불이 타오르고 있을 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나 죽네. 뱃속에서 불이 나서 나 죽네. 동네 사람들은 훈장님 댁 마당을 떼굴떼굴 구르고 난리가 났어요. 이때 훈장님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자, 여기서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얼른 시내가로 갑시다. 뱃속에 불이 났으니 우선 불부터 꺼야 하지 않겠소. 동네 사람들은 훈장님이 아까 자기들을 속인 게 괘씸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번에 한 말은 옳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모두들 시내가로 헐레벌떡 달려갔지요. 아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모두들 냇가에 도착하기가 무섭게 앞을 다투어 차가운 물속으로 뛰어들었어요. 붕덩 붕덩 붕붕덩 붕덩. 그러고는 모두들 온몸을 물속에 담근 채 머리만 물 위로 빼끔 내밀고는 이제나 저제나 뱃속의 불이 꺼지기만 기다리고 있었지요. 아그그그 아그그그 촛국먹고 아그그그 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하필이면 그때 지나가던 나그네가 이 모습을 본 거예요. 어라? 저게 뭐지? 시냇물 위에 사람 머리통 같은 것들이 둥둥 떠 있잖아. 나그네는 날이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았나 봐요. 옳거니, 도깨비들이 밤중에 목욕하러 나온 모양이로군. 가만, 도깨비는 불빛을 무서워한다던데. 이러더니 마른 나무 가지에다 불을 붙여가지고 휘휘 휘두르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댔지 뭐예요. 네 이놈들 어서 썩 사라지지 못할까? 이를 본 훈장님과 동네 사람들은 간이 콩알만 해졌어요. 아이고, 저 불이 우리 뱃속에 들어있는 초에 옮겨 붙으면 우리는 몽땅 타 죽고 말 거야. 그래, 맞아. 어서들 머리를 물속에 집어넣자고. 동네 사람들은 모두 머리를 물속으로 쏙 집어넣고 숨어버렸지요. 그러자 나그네는 그제야 휴 하고 한숨을 내쉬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역시 도깨비들은 불을 무서워하는군. 아하하하. 안녕. 끝.